반갑습니다. 스토로스 성경연구원 성용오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 속으로 걸어가기 창세기 48장 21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세겜 땅을 더 받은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입니다. 창세기 48장 21절로 22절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버지 야곱이 이스라엘이죠. 그 이스라엘이 그 아들, 정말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이제 마지막 유언으로 내가 그 땅을, 세겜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내 형제들한테는 주지 않았지만은 이 세겜 땅을 너에게 주겠다 하는 본문이 창세기 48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 같이 성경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겜 땅이 어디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지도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땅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입니다. 물론 그 아버지 야곱이 살 때는 예루살렘도 그때 없었고, 그죠? 그렇지만은 이 땅을 지금 크게 세 부분을 나눈다면은 유대 지방과 그죠? 이 사이에 바다의 왼편에 서편이죠. 이것은 예루살렘 그 밑으로 유대 지방과 그리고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마리아, 그리고 그 세겜을 포함하고 있는 이곳입니다. 그리고 갈릴리 지방, 북쪽에는요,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그 갈릴리 지방을 이렇게 나눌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 지방이 있는, 사마리아가 있는 도성이 있는 이 세겜 땅, 그러니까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있는 곳이 바로 세겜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면은 성경을 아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본다면요. 지금 이 점선은 이 예루살렘 쪽에서 남쪽에서 북쪽 사마리아 쪽으로 이제 가는 그 길입니다. 그 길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세겜 땅이다 하는 것이죠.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남쪽에는 그리심산과 북쪽에는 에발산 사이에 있는 여호수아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땅에서 서로 축복과 저주를 하는 그 하나님 말씀을 낭독했던, 선포했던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는 바로 야곱의 우물이 있고 하는 그곳입니다. 바로 이것이 신약성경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를 만났던 때가 수가성이라 했습니다. 바로 수가가 세겜이다 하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3장 18절로 19절 보시면은 야곱이 밧단 아람, 하란이죠. 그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게 되죠. 그러니까 밧단 아람은 하란은 북쪽에 있고 그 야곱이 자기 형과 아버지를 속였죠. 그래서 하란으로 피신해 있다가 20년 동안 있다가 이제 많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많은 식구들과 그리고 재산을 이룬 재산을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그때 세겜 성읍에 이르러서 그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의 우물이라고 전해진 이곳 중심으로 이 근처를 세겜 땅을 샀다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창세기 이제 오늘 우리 앞에 봤던 48장 21절 22절에 지금 야곱은, 이스라엘은요, 애굽에 있죠. 애굽에는 지금 기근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가 있는데 거기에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이제 유언으로 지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을 하죠. 그래서 나는 이제 죽게 되지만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리니와, 하나님께서는 이 땅, 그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때 너가 다른 내 형제들보다 내가 너에게 세겜 땅을 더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이제 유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유언을 따라서 바로 이곳에 이제 요셉도 와서 묻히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사진을 보시면요, 북쪽에는 에발산, 그리고 남쪽에는 이 그리심산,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는 그 산과 산 사이에 바로 이곳이 수가 세겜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에는요, 야곱의 우물이 있는, 지금은 이제 성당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의 무덤이라고 알려진 그 요셉의 무덤이 또 있는 곳이다 하는 것을 보죠. 그래서 이 세겜을 따라서 이제 그 사마리아를 통해서 갈릴로, 나사렛으로 가는 그 길을 우리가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또 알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앞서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신명기 11장 29절에 보시면은 그 모세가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 그 땅을 정복할 여호수아와 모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당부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그래서 그것을 바로 여호수아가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이제 정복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이 수가 세겜에 왔을 때 이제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그 지파들을 나누어서 절반씩 나누게 되죠. 그래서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그 쓰임받는 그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외치라고 했던 그 말씀들, 그것들은요 나중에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이 세겜 땅, 왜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세겜 땅을 더 주었을까 하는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 그 아들이 누굴까요? 바로 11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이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요셉을 아버지는 잃었죠. 죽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그 요셉이 나중에 살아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것도 애굽에서 엄청나게 출세를 해서 애굽의 바로왕 다음에 2인자가 되어서 온 애굽을 통치를 하고 있는 그런, 정말 하나님께서 그 어릴 때 꿈을 주셨던 그 요셉이 정말 제대로 그 꿈을 이루고 성장해 있는 것을 보고, 이제 그가 아버지 야곱이 아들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가서 130세에 가게 되죠. 그래서 147세 임종을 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17년간을 요셉의 그 봉양을, 노후의 봉양을 받고 이렇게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48장의 그 말씀이 바로 이제 임종을 앞둔 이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무엇을 사랑했던 이 아들 무엇을 더 줄까? 진짜 무엇이든 다 주고 싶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세겜 땅, 네가 샀던 이 세겜 땅을 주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이 요셉이 직접 동참을 한 것에 대한 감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이죠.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17살에 형들의 미움을 받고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팔려가서 정말 그 어린 나이에 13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또 그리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 2년 동안 이렇게 지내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꿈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이 요셉이 정말 믿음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하나님의 그 뜻을, 때를 기다리면서 구원사역에 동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감사죠. 그래서 야곱, 즉 이스라엘의 그 가족들 70명을 구원하고 나아가서는 거기서 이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데 정말 첫 단추가 되고 시발이 되는 그런 요셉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직접 동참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을 이루는 것에 대한 감사로 이 세겜 땅을 더 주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바로 이 세겜 땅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 세겜은요, 바로 에발산과 그리심 사이에 있는 이 여기를 이 바로 세겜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 지척에 야곱의 우물 성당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24장 32절 보시면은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그래서 이 요셉 자손, 므낫세 자손, 므낫세죠. 그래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인데, 에브라임은 좀 더 밑에 처지가 있고, 므낫세, 요셉 자손 중에서 므낫세 자손의 기업이 바로 세겜 땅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이제 그것을 샀는데, 이때가 그 야곱은 주전 한 1400, 1500년 전 사람이다 우리가 보죠. 그래서 한 2000년 가까이 되는 사람이죠. 근데 그 뒤에 한 약 400년, 500년 정도를 지나서 이 모세가 출애굽할 때 정말 이 요셉의 뼈를 가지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 해골을, 요셉의 해골을 메고 그 시신을 가지고 이 세겜까지 와서 이곳에 장사를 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400년, 500년 전에 했던 이 약속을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를 않고 그것을 그대로 이루는 것을 보게 됨으로써 참 정말 하나님의 그 약속을 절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들은 그냥 허투루 듣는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곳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요셉을 또 죽으면서 자기 뼈를 내 조상 아버지께 받은 그 세겜 땅에 장사라 그렇게 명령했겠죠. 그래서 그 후손들이 그 모세를 통해서 그 요셉의 그 시신을 가지고 이 세겜 땅에까지 와서 장사를 하게 되는 것. 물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했고 여호수아가 그 일을 행했겠지만은 정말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조상들이 이야기했던 그 당부 유언을 그대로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곳에는요, 야곱의 우물 성당, 이것이 우물 성당이라죠. 옛날에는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우물만 있었겠죠. 그것을 야곱이 샀다 하는 것이죠. 자, 이곳은 바로 요셉의 무덤이라고 전해지고 있다 합니다. 신약시대에 보시면은 이때는 지금 예수님의 그 당시거든요. 그래서 중간에는 이 사마리아 지방이고 남쪽에는 유대 땅이죠. 그리고 위에는 갈릴리 지방이거든요. 갈릴리 지방인데 이 빨간 이 곳이 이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입니다. 그래서 그 루트가 되는데 이것을 보시면은 이 빨간 부분도 있고 이 초록색 부분도 있잖아요. 그죠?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 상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거치지 않고 베레아와 데가볼리를 통해서 이렇게 갈릴리로 가는 그런 루트가 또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다 바로 이곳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 보시면은 사마리아 여자를 만난 곳이 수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수가가 세겜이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보시면은 요한복음 4장 3절로 6절 말씀 보시면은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자, 유대로 6시라 하는 것은 그 아침 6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6시를 더하면은 지금은 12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오가 되는 시간이다, 한낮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예수님께서 이제 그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하시는 것이 요한복음 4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야곱의 우물이라고 그렇게 성당 안에 야곱의 우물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0절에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그 우물 곁에 쉬면서 물길로 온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 하죠. 근데 어떻게 유대인인 당신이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상종도 하지 않는 유대인들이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그렇게 하죠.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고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물을 달라 하시면서도 예수님께서 내가 누군지 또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를 알면은 그가 내가 너에게 생수를 줄 것이다. 그런데 그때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1절로 12절에 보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이 우물을 기를 하면은 그 물기를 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이 우물이 깊어서 당신이 어디서 생수를 얻어서 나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이 우물은 바로 야곱이 자기와 아들들과 짐승을 다 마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요. 이 야곱의 우물은요 아주 깊다고 합니다. 그래서 깊이가 한 40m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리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주시는 이 물은 바로 영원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생할 수 있는 그런 물이 된다 하는 것을 이 사마리아 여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는 것은요, 주전 한 2000년 전, 약 2000년, 1900, 2000년 전에 그 야곱이 그 죽음에서 그 아들 요셉에게 주었던 그 약속이 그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것을 다 그대로 이루고 한 500년, 400년, 500년 정도 지냈겠죠. 그리고 또다시 1500년, 모세 때로부터, 여호수아 때로부터 한 1500년 정도가 더 지난 뒤에 예수님 당시에까지도 와서 이 우물이 정말 바로 야곱이 그 후손들에게 주었던 것이고 요셉에게 유언했던 그것을 다 이루어가는 영원한 샘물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사역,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게 됐고 그 첫 단추를 끼웠지만은 나중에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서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 그곳에서 하나님의 구원사역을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말씀 하나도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하나도 흐트러짐이 없이 허투루 된 말씀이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을 다 이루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그 세겜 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